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디칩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2021년 5월 21일 장 마감했고요. 1.67% 상승한 1,525원에 마감을 해줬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섹터뿐만 아니라 좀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시장에 따라서 조정이 나오면서 좀 힘든 시간을 좀 보내고 계셨을 겁니다. 그 안에서도 아무래도 성장주라든지 기술주들이 등락이 좀 있었기 때문에 에이디칩스를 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아무래도 이제 큰 수익권에서는 보유를 하지 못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히려 이제 뭐 이런 고가에서 진입을 하셨던 분들, 이런 고점에서 다시 한번 이제 이 고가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진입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조금은 손실권에 보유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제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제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이 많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에 뭐 중장기적인 뭐 측면에서 봤을 때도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다고는 하지만 최근에 이제 1분기 영업 이익을 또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서 아무래도 적자를 또 지속했다라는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는 하더라도 아무래도 작년에 대비해서는 적자가 많이 이제 축소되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뭐 삼성 관련해서 또 이슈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탄력적인 또 상승을 보여줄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뭐 물론 이제 실적이 잘 나오면 더욱더 좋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파운드리 관련해서 삼성이라든지 인텔이라든지 이런 뭐 이슈가 있을 때 이제 탄력적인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단기 재료에 따라서 또 우리가 기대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던 그런 여기였죠, 여기. 1월 11일 날 상한가를 기록했던 그 이슈를 한번 살펴보자면, 이때는 이제 삼성전자가 인텔의 파운드리 수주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이슈가 발생을 하면서 추가적인 급등이 이뤄졌었고요. 국내 유일의 삼성 파운드리 사업 파트너로 에이디칩스가 알려져 있기 때문에 향후에 또 이 파운드리에 대한 뭐 증설 이슈, 이러한 부분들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이 최근 이 자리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파운드리 관련 이슈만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서 에이디칩스를 보셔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고, 한미 정상회담에서 또 삼성전자를 다시 한번 또 불러들이면서 여기에 따라서 미국의 또 파운드리의 공장에 대한 증설 이슈, 이러한 부분들을 압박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뭐 TSMC라든지 아니면 GM이라든지 포드라든지 애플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여러 뭐 글로벌 그 기업들이 이제 참석을 하는데, 여기에서 각국의 이제 대표적인 기업들에 대해서 이 미국에 대한 투자를 압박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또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거는 삼성이 또 미국의 20조에 대한 투자를 발표를 할 거다라고 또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파운드리 반도체에 대한 부분을 투자를 발표를 한다라고 한다면 에이디칩스가 여기에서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어도 지금 계속해서 이제 21선을 돌파하려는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여기에서 이 21선을 돌파하고 안착을 해줬을 때 다시 한번 이 계속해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했던 한 1,800원 선까지는 그래도 단기적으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주봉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도 계속해서 이 박스권을 그려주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한 1,400원에서 1,400원 부근에 오면 매수를 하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 1,700원에서 1,800원 부근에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 또 매도를 하고, 이런 박스권 매매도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도 충분히 지금 뭐 1,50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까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파운드리에 관련된 뭐 증설 이슈만 기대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구간까지는 1,700원에서 1,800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